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착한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셉이 가야밀면에서 출근해서 물총 저개를 해감시키고 또 불작업 여러 작업을 순수 있게 해서 아침을 준, 준비하는 과정 일부를 제가 영상을 담아 업로드 했습니다. 뭐 아침에 준비할 부분이 상당히 많아 가지고 한꺼번에 일부에서는 못 끝내고 자 일 부, 이 부를 해서 아침에 착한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셉이 어떻게 가게에 들어와서 운영, 운영을 하고 있는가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뭐 여러분들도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 아침에 밀면집은 이렇게 시작한다. 성수기 때는 밀면만 반죽을 해가지고 면을 뽑아내면 되지만은 지금 시월 달로 들어가지고 성수기를 지나가지고 비성수기를 접어듭니다. 그때는 칼국수, 콩나물국밥 뭐 여러가지 제품으로 병행해서 일 년을 겨울을 버텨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 차근차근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업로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이번 시간에는 일 부에서는 불작업, 이 부에서도 불작업이 상당히 있습니다. 있지만은 육수 끓이고 뭐 콩나물 삶고 이런 부분은 큰 불 떼는 거는 전부 다 일 부에서 다 끝내고 이 부에서는 소소하게 오이 자르고 계란 자르고 밀면 반죽하고 칼국수 반죽하고 뭐 범위는 크지만은 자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지금 바로 실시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이런 오이 써는 법 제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작업량은 많은데 영상 업로드를 하기 때문에 기본 몇 개씩만 오이부터 썰고 계란도 몇 개 자르는 법을 보여드리고 계속 진도를 해가 넘어가겠습니다. 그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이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오이를 깨끗이 씻었습니다. 씻겨서 씻어서 자, 우선 오이를 두 개를 썰은 거를 여러분들께 영상을 담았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영상을 멈추고 나머지 한 서너 바트를 만들고 그 후에 다시 영상을 붙여서 계란 자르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두 번째 작업은 계란을 한번 자르는 작업입니다. 계란을 밀면 고명후에 쓰기 때문에 한 그릇에 계란 반 개씩 올리기 때문에 계란양도 많이 삶아가 잘라내야 됩니다. 자, 기본 세 개만 자르는 법으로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계란을 자, 이 낚싯줄에 자, 이래 딱 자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딱 잘립니다. 자, 낚싯줄에, 자, 이 낚싯줄이 있는데 계란을, 삶은 계란을 헹가서 당기면은 이렇게 자, 반으로 절단이 됩니다. 깔끔하게. 자, 낚싯줄에 여러분들 낚싯줄에 이래 딱 자르면은 절단이 됩니다. 낚싯줄은 요 닦아놓고, 자, 절단된 부분 한번 보시죠, 여러분. 자, 계란을 지금 일부를 잘라냈습니다. 이렇게 계란이 낚싯줄로 자르면 깔끔하게 잘립니다, 여러분. 자, 지난 시간에는 칼국수 만드는 고명부터 시작해서 또 콩나물국밥 그릇 세팅하는 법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 부에는 자, 밀면 수육, 수육을 자, 이미 두 시간에 삶아 가지고 냉동 보관해 놨습니다. 냉동 보관해 놓은 부분을 다시 가져와서 자, 찜솥에서 자, 작작 짤 수 있도록 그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이는 한우, 자, 밀면 고명으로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한우입니다. 두 시간에 걸쳐서 삶아 가지고 오랜 두 시간 장기적으로 삶아 가지고 자, 이 냉동 보관을 합니다. 설만큼은 서고 나머지는 냉동실에 딱 넣어가지고 딱 이 냄비 자체에 담아 가지고 보관을 해가지고, 자, 지금 오늘 또 추가로 설 사용할 목적으로서 자, 이 채로 뚜껑을 닫고 불에 약한 불로 약한 불로 은은하게 만두 찌듯이 그래 찌가지고 한 이십, 삼십 분 있으면은 난지게 쫙쫙 잘 쪄집니다. 위에 기름 부분은 손으로 다 그 작업을 해가지고 멋지게 고명을 자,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명을 자, 한우 쫙쫙 째서 밀면 한 그릇당 자, 한 주먹씩 지어 가지고 올립니다. 그 작업을 하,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저 제품을 불 위에서 은은하게 다시 재차 찝니다. 자, 그 부분을 또 일과 중에 하나입니다. 최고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럼 찜솥에 뚜껑을 넣고 불을 켜는 법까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불은 절대 세게 가면 안 됩니다. 물이 빨리 줄어 가지고 탈 수도 있거든요. 은은하게. 자, 이미 다 삶아 가지고 두 시간 이상 삶아 가지고 고기는 다 완성이 됐는데 냉동 얼음만 풀리 가지고 얼음만 푼다 생각하면 됩니다. 고기의 얼음기를. 그러기 때문에 은은하게 하면 고기가 쫙 전체적으로 자 수증기가 들어가서 수분도, 자 수분이 빠진 부분에 수분도 보충이 되면서 고기가 추리해집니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작업을 뜯는 작업, 이것도 상당히 애먹습니다. 뭐 저는 보통 와서 아침에 한 시간씩 제가 직접 뜯, 뜯습니다. 자, 뜯는 것도 남한테 맡겨놓으면은 오른 살 부분이 다 <laughs> 버려지고 이러기 때문에 세밀하게 뜯어야 되기 때문에 저 부분은 제가 직접 관여를 합니다. 제가 다 뭐 다른 사람한테 안 맡깁니다. 그리고 딴 분한테 맡기, 맡기면은 온데 기름이 묻고 상당히 작업을 또 꺼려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험한 일은 저 손으로 다 하고 쉬운 일은 좀 시키고 그런 스타일입니다. <laughs> 여러분. 자, 그럼 다음 작업으로 들어가죠. 다음 작업에는 밀면 고명을 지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밀면 고명을 지금 점심시간에 쓸 수 있도록, 자, 지난번에 냉동실에서 해동을 해가지고 냉장고에서 지금 해동을 푸는 그 김치를 가지고 이게 보충을 시켜야 됩니다. 자, 그 부분도 빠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면은 밀면 고명으로 쓰이는 무김치를 지금 깡깡 얼은 것을 풀고 있습니다, 해동을. 자, 지금 사용할 수 있게 좋게 풀어놓고 지금 곧 바로 떠가지고 담으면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또 밀면 양념을 갖다가 또 보충을 시켜야 됩니다. 밀면 양념을 보충을 시키기 위해서 냉동 보관된 밀면 양념을, 자, 아까 그 냉장고에서 또 해동을 시킵니다. 한 이틀에 걸쳐서 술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살 냉동기가 풀리면서, 자, 여기에 보충을 또 시키면 됩니다. 보충은 제가 나중에 직접 시키겠습니다. 자, 양념을 어제 많이 쓰고 이만큼 남아있네요. 자, 그리고 김치 콩나물을 만들기 위해서 김치도 보충을 시켜야 됩니다. 김치도 장독에서 가져와서 이 부분에 가득 또 보충시키는 과정이 생-, 남았습니다. 자, 제가 영상을 비추고 난 뒤에 또 김치로 보충을 시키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백곰표 밀가루로서 밀면 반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밀면 반죽 지금 실시하겠습니다. 여러분, 백곰표 밀가루로서 밀면 반죽에 들어가기 앞서, 자, 밀면 육수 상태가 슬러시 상태가 어떻게 되어가 있는 그것도 확인해야 됩니다. 지금 가동을 하고 있는데 잘 돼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슬러시가 지금 기온이 이십 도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저녁에 안 해도 아침에 일찍 나와서 슬러시 기계를 돌리면은 이래 지금 슬러시가 형성이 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옆에 붙은 얼음은 떼내면은 중간에서 돌면서 얼음이 슬러시야 시원한 살얼음을 만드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 과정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슬러시가 있는 면, 그 밀면하고 없는 면하고 하늘에서 땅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 슬러시 관계를 철저히 준비해 줘야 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반죽 기계를 돌렸는데 잡음이 좀 많이 날 겁니다. 자, 간단하게 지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물을 바가지를 바로 붓습니다. 자, 이 반죽은 이 분 정도 걸리는데, 자, 또 시간 관계상, 자, 반죽을 다 하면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중간에 멈추겠습니다. 자, 여러분, 밀면 반죽을 이 정도 길이로서 지금 작업을 끝냈습니다. 작업을 끝냈는데, 자, 성수기 때는, 자, 이거 반 정도 절단을 해서 빼내지만은 지금 비수기 때이기 때문에, 자, 오늘 저 양을 다 팔란지 안 팔란지 모르기 때문에 이 길게 갑니다. 길게 가서 딱 덮어놓고 이거를 세 파스로 합니다. 자, 지금 이게 보시면은, 자, 이게 지금 한 파스, 자, 이게 세 개 정도를 지금 반죽을 계속 해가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짧은 동영상이기 때문에, 자, 이거를, 자, 이 한 파스만 지금 보여드립니다. 이 한 파스가 한 육십 인분 정도 됩니다. 어떻게 보관하느냐? 랩에, 성수기 때는 랩에 사가지고 짝짝짝 보관했는데 지금은 비수기 때 장기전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자, 이 면포로서, 자, 물에 지금 깨끗이 물이, 물이 듬뿍 묻은 면포로서, 자, 면포로서, 자, 여기 이걸 딱 덮어서, 자, 수분기가 가득합니다. 면포에 물이 질질 흐를 정도. 자, 면포에 물을 많이 묻혀서 냉장실로 바로 들어갑니다. 냉장실 영 도 정도, 영 도에서 마이너스 일 도, 이 도 사이에 들어가면은 까닥까닥까닥 얼을 정도. 지금 들어가면은 내일 아침에는 까닥 얼어, 얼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설 때는 착착하게 계속 꺼내가 쓰면 됩니다. 자, 그럼 냉장실 안에 넣고 또 다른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작업은 칼국수 제면 작업입니다. 제면 면을, 칼국수 면을 뽑기 전에 납작하게 일 인분, 이 인분씩 만드는 커팅 작업을 하는데, 이어 이어 붙이기를 하기 위해서, 자, 원반죽, 이틀 전에 한 반죽을 꺼내서 오늘 설량을 설량만큼 그래 작업을 하는 겁니다. 지금 기존 한 육십, 칠십 인분은 있는데, 자, 또 여기서 꺼내가지고 한 이십 인분 정도, 백 인분을 맞춰가 나가야 되기 때문에, 자, 도미노 현상, 오늘 한 거는 밑에 깔고 착착 나와가지고 계속 로테이션으로 반죽을 해가야지 사용상에도 문제도 없고 반죽이 더 찰집니다. 자, 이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 부추를 듬뿍 넣고 자, 숙성을 시키는 반죽이 있습니다. 반죽을 비닐에 싸놨는데 삼분의 일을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상당히 손도 안 들어갈 정도로 단단해지가 있습니다. 자, 부항을 켜놓고 밀면솥에 불을 댕겨나기 때문에 잡음이 상당히 좀 날 겁니다. 이해해 주세요. 자, 이 덩어리는 오늘 지금 작업을 바로 할 겁니다. 자, 남은 부분은 다시 비닐에 싸서 이 통에 넣고 덮개를 닫아서, 자, 지난 그 자리에 냉장고가 있는 냉장고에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잘 아셨죠? 넣었습니다. 넣고, 자, 제면을 하기 위해서 카팅 작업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카팅 작업은 제가 편집을 안 하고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샌드위치처럼 아주, 자, 면이 탱글탱글하게, 탱글탱글하게, 자, 압착 로라에 이었고, 자, 이걸 전체적으로 쫙 길게 붙이는 작업입니다. 이 반죽이 질면 안 됩니다. 질면은 면도 잘리고 작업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자, 만졌을 때 손이 안 들어가야 됩니다. 손가락 자체가. 금방 반죽했을 때는 눌리면은 손을 떼고 나면 그 자리에 원점으로 다시 원상복구되는 그런 반죽이 돼야 됩니다. 훅 들어가 있으면 절대 안 돼요.
자, 이렇게 다 절단을 했습니다. 그럼 작업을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소 잡음이 나지만 단디 봐주십시오. 자, 이 한 장을 자, 절취된 부분을 압착을 로라에 밀어서 두 장씩 겹쳐가지고 다시 한 번씩 미는 작업입니다. 자, 한 장이 됐죠. 자, 여기 두 장 붙인 거를 자, 한 장이 됐죠. 그러면 이, 이 면에 붙여서 다시 한 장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작업을 계속 해가지고 완성되기 직전에 다시 영상을 붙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기 보시면은 쪼가리 쪼가리 많은 양의 두 장으로서 다 합쳐가지고 다음 작업 갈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계속 영상을 보여드리죠. 자, 여러분, 한 장 한 장 된 거를 다 붙였습니다. 다 붙여가지고, 자, 여러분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한 장이 완성이 총 붙어졌습니다. 계속 작업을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면 압착 과정을 이어붙이기를 다 해가지고 마지막 단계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단계에는 한 번 더 밀면서 전분을 약간 뿌려서 절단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보시죠. 자, 전분을 칠합니다. 전분을. 자, 반죽이 잘 돼서 전분을 안 칠해도 되는데 혹시나 냉장고 안에 들어가면 습한 기운이 있기 때문에 두비가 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칠합니다. 자, 그래서 이 자, 양파 다지는 칼로서 딱 이 면 한 면이 일 인분입니다. 그래서 절단해가 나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작업이 다 됐습니다. 한번 보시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거 한 장이 일 인분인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씩 삼, 육, 십팔에 자, 꼭 이 인분 정확하게 이십 인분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러분 지난 어제 작업을 해가지고 남은 제품입니다. 자, 일 인분씩 모아놓은 거, 그거를 뚜껑을 딱 열으면 이렇게 작업이 딱 돼가 있습니다. 자, 지금 오늘 작업한 거는 자, 뚜껑을 열어가 이게 놓고 오늘 작업한 거, 자, 이게 보시죠. 자, 자, 오늘 작업한 거를 밑에 베이스를 깔고, 자, 어제 사용가 남은 제품을 자, 위에 올립니다. 자, 위에 올립니다. 자, 선입선출입니다. 선입선출. 자, 이렇게 지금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었으면 다시 다시 비닐에 싸서 똑같은 자세로 뚜껑을 덮고 냉장실에 보관합니다. 자, 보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칼국수 반죽, 밀면 반죽 끝으로서 안주까지 지금 시간적으로 아홉 시 삼십 분인데 영업시간까지 한 두 시간 정도 남았는데 작업을 계속할 것이 무수하게 쌓여 있습니다. 자, 큰 거 굵직굵직한 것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착한 요리사가 일 부부터 시작해서 이 부까지 돌아서 삼 부 기타는 막 아주 미미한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영상을 안 담고 이 부로서 막 마지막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이게 가야밀면에 돌아서 자, 일 부부터 이 부까지 상당히 일이 많습니다.
차라리 성수기 때는 밀면만 하면은 별 밀면 반죽 위주로 해서 하면은 간단한데, 지금은 비수기 때문에 칼국수 또 만두국, 콩나물 여러 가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이 더 많습니다. 매출은 작지만은 일은 더 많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으면은 착한 요리사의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영상 작업을 했는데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좋은 영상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